불꽃바침. 2월 24일 첫 방송을 앞둔 TVN 예능 서진이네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 전 세계 언론과 네티즌들의 반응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TVN 스타 PD 나영석 PD의 연출은 물론 이서진과 박서준 등 이미 윤식당에서 케미를 맞춘 출연진들이 다시 한번 모였기 때문인데요. 사실 서진이네는 컨셉이나 출연진 모두 윤식당의 스핀오프 버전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방송 시작 전부터 전 세계 언론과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뷔 때문입니다. 윤식당을 통해 케미를 맞췄던 기존 멤버 외에 이번 방송에는 방탄소년단의 멤버 뷔가 인턴 사원으로 합류한다는 소식인데요. 현재 서진이네는 방영 전부터 윤식당의 뒤를 잇는 TVN 간판 예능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윤식당과 동일한 컨셉으로 진행되는 서진이네는 멕시코의 한적한 마을에서 외국인들을 상대로 한국 음식을 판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게다가 최근 전 세계 곳곳에서 한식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서진이네에서 선보일 한식은 무엇일지, 또 이를 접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서진이네에서는 떡볶이나 김밥, 라면 등 실제로 한국인들이 가장 자주 먹고 사랑하는 메뉴를 선보이게 됩니다. 한국인들이 일상에서 가장 많이 먹는 분식류를 접한 외국인들의 실제 반응이라니 본방송이 너무나도 기다려지는 상황인데요. 선공개된 영상을 보면 한식을 먹기 위해 모여든 외국인들로 식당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K컬처와 함께 높아진 한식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 서진이네를 통해 외국인들의 리얼한 반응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게다가 출연진인 이서진과 박서준, 정유미, 최우식은 이미 윤식당을 통해 케미를 검증받았습니다. 거기에 세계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보이그룹의 비주얼 멤버인 뷔까지 인턴 사원으로 합류를 했으니 본방송을 기다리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티저 영상과 하이라이트 영상 등을 통해 서진이네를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태영이 너무 좋아요. 그는 정말 매혹적이고 카리스마가 넘쳐요. 나는 서진이네가 공개되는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멋진 쇼가 될 거야. 태영이 형 너무 재밌고 행복한 친구들끼리 너무너무 행복하고. 김태형은 우리의 기적. 너 정말 잘생겼어. 멋진 친구들로 이루어진 팀이에요. 우리는 당신의 쇼를 고대합니다. 멋진 쇼, 멋진 아티스트 라인업. 우리는 쇼의 시사회를 매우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태형 너 최고야. 태연씨 사랑해요. 쇼가 나오기를 고대하고 있어요. 태영아, 바로 그 햇살이 나를 상쾌하게 해주는 길이야. 나는 서진이네 본방까지 기다릴 수 없다. 내 태양 김태형 볼 수 있어서 너무 신나. 그의 순수하고 순진한 시선은 그냥 자신을 떠나지 않는다. 우리 시대의 이 아름다운 기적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사랑해요. 온 마음을 다해. 서진이네의 첫 방송을 앞두고 티저 영상을 보는 것은 매우 흥분된다. 출연자들 간의 케미스트리가 잘 드러날 것 같아요. 벌써 너무 재밌어 보여요.
전 세계 네티즌들을 상대로 K-팝의 소식을 전해주는 언론 매체인 올케이팝은 서진이네 출연자인 방탄소년단 뷔의 효과를 집중적으로 보도했는데요. 방탄소년단 뷔가 출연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계 곳곳에서 시청 수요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예능 프로그램 사상 최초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공개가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인 아마존닷컴의 자회사이자 아마존닷컴에서 제공하는 OTT 서비스입니다. 국내에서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서비스 중이긴 하지만 현재 한국 내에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모기업인 아마존닷컴은 운영되지 않고 있는데요. 때문에 VOD 구매나 서드 파티 채널 구독 등 주요 기능에 제한이 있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국내 인지도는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현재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와 더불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OTT 빅3로 분류될 정도로 파급력이 어마어마한 채널인데요. 미국 본토의 시청자들이 주요 타켓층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서진이네가 공개된다는 건 올케이팝의 보도 내용처럼 방탄소년단 뷔 효과 때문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죠. 이에 대해 CJ ENM의 콘텐츠 유통 담당 수석 부사장을 맡고 있는 서장호 부사장은 서진이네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전 세계에 서비스되는 첫 번째 한국 예능 프로그램이다. 이는 CJ ENM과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양측에 모두 엄청난 의미가 있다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예능을 포함한 대부분의 버라이어티쇼 프로그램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같은 해외 메이저 OTT 플랫폼을 통해 공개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껏 한 번도 한국 예능을 접해보지 못한 미국 본토 시청자들에게 방영 전부터 공개가 확정된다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요. 현재 미국을 포함한 세계인들에게 한국 예능 서진이네는 방탄소년단 뷔가 출연한다는 것만으로도 무조건 본방 사수하고 싶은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뷔의 세계적인 인기와 수요가 이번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입점을 가능하게 만든 것이죠. 방탄소년단 뷔의 출연 소식만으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공개가 확정된 서진이네는 오는 2월 24일부터 미국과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대만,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베트남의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공개되는데요. 서진이네를 제작한 한국 방송사 TVN에서 매주 금요일 본방송이 공개된 직후부터 전 세계 곳곳에서 실시간으로 서진이네를 시청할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이번 공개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국가에서도 서진이네를 시청할 수 있는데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올 봄 후반기부터 서진이네를 전 세계에 송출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서진이네가 독점 공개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은 필리핀의 언론인 마닐라 불러틴 뉴스의 트위터를 통해서도 공개됐는데요. 해당 트윗은 높은 조회수와 좋아요, 리트윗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닐라 불러틴 뉴스의 트윗을 통해 서진이네 관련 소식을 접한 한 네티즌은 이 일로 내 하루가 천배로 끝났어. 너무 신나고 너무 행복해. 사랑스러운 막내 김태형 버라이어티 슈퍼스타 뷔 라는 댓글을 남기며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서진이네 출연을 앞두고 있는 뷔의 근황을 심층 보도한 언론은 올케이팝뿐만이 아닙니다. 서진이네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공개된다는 사실은 인도의 유명 일간지인 프레게이티바디 뉴스를 통해서도 보도됐는데요. 해당 매체에서는 서진이네 본방송을 앞두고 사전 공개된 하이라이트 영상을 직접 링크하거나 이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트윗을 함께 첨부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 2011년부터 일반 회원들이 아시아의 드라마나 영화 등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운영된 사이트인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도 서진이네 프로그램 정보가 입력된 상태인데요. 해당 플랫폼에는 이미 수많은 네티즌들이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기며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이네 부엌, 이름이 너무 귀여워, 웃겨. 세상에, 멕시코에서는 정말 재미있을 거야. 나는 그들이 미국 시골보다 그곳에서 그들을 더 많이 알아볼 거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나는 뉴욕과 LA가 미국 배우들처럼 한국 배우들에게 좋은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 하지만 미국 시골은 다른 세계야. 그들이 스페인어를 말하려고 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을 기다릴 수 없어. 그것은 언덕일 거야. 숲 그룹의 최우식과 박서준은 그들 모두를 상상한다. 오케이, 나는 이것에 흥분된다. 못 기다리겠어? 너무 기대돼요. 몇 부작인지 알 수 있을까요? 보통 나피디 예능은 10회에서 12회였어요. 우가팸 5명 중 3명이 여기에 함께 있고 나는 이것을 보는 것이 매우 기쁘고 흥분된다. 서진이네 본방송을 앞두고 뷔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서진이네 관련 게시물을 업로드했는데요. 뷔가 regram하기 전에는 20만 뷰도 되지 않았던 영상이 뷔의 regram 한 번으로 5시간 만에 1000만 뷰 달성을 임박할 정도로 엄청난 홍보 효과를 거뒀습니다. 평소에도 뷔가 인스타그램에서 24시간 동안만 공개되는 게시물인 스토리를 올리면 순식간에 100만 뷰에 임박할 정도로 엄청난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분식집 알바생으로 변신한 뷔의 모습을 매주 금요일마다 볼 수 있는 서진이네의 본방이 진심으로 기다려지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